오늘은 2025년 지금 새해 첫날이죠. 여기 <laughs> 아이들이 지금 삼색이 치즈도 지금 아직 안 나왔고요. 지금 세팅은 해놨는데 세팅해서 이쪽으로 가거든요. 영감이는 오는 길에 요 위에까지 올라왔더라고요. 그러다가는 저 밑으로 다시 안전하게 밑에서 먹으려고 여기 내려왔고요. 먹어 먹어 괜찮아. 엄청 눈치를 많이 봐요. 어제 제가 아롱이 많이 혼냈습니다. 영감아 많이 먹어. 어서 먹어 괜찮아. 아롱이 어제 제가 많이 혼내서 지금 먹고 있어. 다롱아. 요즘 여기에 지금 하늘이 구름이 엄마 아빠하고 이래 대랑 여기 추우니까 아이들이 겨울집에 여기 올라왔어. 밥을 먹고 있거든요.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저쪽에 밥 먹고, 예, 저쪽에 밥 먹고 있거든요.
야, 건강하시고.
예, 건강하십시오. 지금 큰 개가 절로 조심해서 저리로 가시네. 예, 왜냐면 아이들이 갑자기 공격 대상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래 제가 신경이 쓰이거든요. 여기 큰 개를 데리고 다니시는 분이 많아요. 갑작스런 불상사가 일어날까 봐 제가 항상 이래 조심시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분들은 제가 워낙 여기 오래 밥을 주고 여기 깨끗이 제가 주변을 한다는 거 알고 말씀을 잘 들었어요. 하늘아, 하늘, 어제도 영상 끝나고 하늘이 구름이 다 나와서 먹었어요. 삼색이도 어제 여기에 있더라고요. 요즘 아이들이 추우니까 저 사루터 거기가 조금 엄청 차보여. 하늘아.
추우면 아이들이 겨울집에서 잘 안 나와요. 날씨가 차봐요. 보기에는 햇빛도 있고 해서 제가 이래 놓으면 하늘이 나왔어. 떡국 탁 늘어가 밥을 <laughs> 먹어요. 하늘아, 엄청 영리해요, 하늘이가. 하늘이하고 그래도 개냥이가 또로또로 같이 있는데 치즈가 엄청 샘을 내거든요. 저기 참 다롱이 거는 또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새소리 들리시죠? 지금 2025년 새해 아침이거든요. 올 한 해는 정말 우리나라도 좀 평화롭고 다들 하시는 일들도 잘 되시고 우리 유치님이나 구독자분 가정에도 항상 이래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작년 어, 지나간 2024년 12월 한 달은 엄청 우리나라가 시끄럽고 암울한 그런 시간이었거든요. 우리 용감아, 따뜻한 고깃밥 다 먹었어요. 용감이. 어서 괜찮아, 먹어. 저래 먹다가도 그래 먹어라. 다롱아. 지금 아이들이 추운 관계로 지금 좀 있으면 또 나와요. 아롱이는 아마 다 먹었을 거예요. 어째 보면 아롱이도 보면 측은해요. 어제 저녁에도 내한테 그래 야단 맞고도 여기 위에서 앉아서 하염없이 제 모습이 사라질 때까지, 예, 아롱이가 보고 있어요. 제일 아침에 오면 아롱이가 제일 먼저 이래 반겨주거든요. 엄마하고 다롱이한테만 그러면 아롱이가 참 이쁘긴데. 아롱아, 올라가 있어. 어서.
어서 올라가라. 그래. 아롱이 올라가라. 자, 옳지. 그 올라가. 여기 올라와. 아롱아, 여기 올라와. 아롱, 이리로 올라와. 여기 올라와. 그래. 아롱아, 응? 아롱이가 엄마한테만 안 그러면 참, 아휴, 참. 아롱, 안 그랬는데, 그지? 자, 이거 먹고 있어, 또. 아롱이 저리로 안 갈라면 이걸로, 아, 나 이걸로, 고깃밥은 많이 먹어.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돼서 제법 이래. 고칼로리예요. 자, 그래서 아롱이 저거 먹고 있어. 저기도 또 다 안 먹었을 거예요. 보면 아롱이가 아마, 아, <laughs> 새들이 저 봐요. 저 큰 새들이 부리로 저래요. 저 까마귀거든요. 이때쯤 되면 까마귀가 엄청 설쳐요. 저 봐요. 세상에 저 큰 끼도 까마귀가. 까마귀가 여기 물도 다 먹었어요. 해봐요. 꿀도 쌍그리 다 먹고 엄청 엄청 저 지금 통통해갖고 부리가 진짜 부리로 쫓으면 이래. 진짜 당할 것 같아요. 여기 작은 암홍이들은. 그나마 여기 새끼 낭이들이 없기에 천만다행이거든요. 아롱, 아유, 그래. 보면 단순해요, 아롱이가. 근데 엄마하고 아마 다롱이 같이 있고 둘이만 사이좋고 그러는 게 엄청 보면 미운가 봐요. 어제 많이 혼나서 조금 기가 죽었어. 그래도 또 몰라요. 저러다가 또 잊어버려요. 어째 보면 저 봐요. 저 세상에 까마귀가 저 부리로 봐요. 세상에. 이 시즌 되면 까마귀가 엄청나게 저 막 우리 저 사료터도 막 사료도 다 먹고 그래요. 사료도 다 먹고 보면 엄청 뭐를 야단을 해놓고 어저께 엄청 야단 맞았어요. 보면 또 처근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크게 야단 맞았는데도 제가 가는 집에 여기 다 하고 가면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쳐다보고 있어요. 아마 좀 아이가 좀 정이 그리워서 그런 거 혼자 또 안 울리잖아요. 아롱이 같은 경우는 울리지도 않고 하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곳곳에 물도 저 까마귀 떼들이 언제 크니까 막 다 먹고 그래요. 온가마 물 먹어 그게. 온가마 물 먹어. 온가마 물을 이리로 이동해 놨거든요. 까마귀 떼들이 정말 이래 극성이에요. 지금 다른 아이들은 저기 지금 온감이 엄마하고 엄마가 아빠인가 또 있네요. 여기서 지금 이 부근에 저 여기 지금 겨울집을 사용하거든요. 여기 자면은 사료 먹고 아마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아마 저기 나나 저기 앉아 저기 있죠. 엄마인가 아빠인가 그래요. 둘이가 같은 색이었거든요. 제가 그때 고등어낭이 큰 아빠 같아요. 생긴 게 큰 아이를 제가 중성화를 시켰거든요. 아빠네요. 저가 아빠입니다. 엄마도 있고. 그러니까 아마 여기 또 아이들 나놓은 것 먹고. 내가 보니까 치즈 삼색이가 고등어 낭이 하늘이 구름이 아빠한테 조금 이 사료터를 조금 빼앗긴 것 같은, 안 그러면 여기서 당당히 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 안에서 항상 자고 나와요. 저 하늘이 구름이 아빠예요. 처음에 제가 중성화를 시켰을 때, 그때 포획돼서 중성화 처음에 했거든요. 아주 또 저 온감이가 다 먹고 저리로 가네요. 그러니까 턱시도 낭이 큰 애하고 저 하늘이 구름이 아빠하고 여기에서 이래 포획을 해서 했기 때문에 지금 새끼를 번식시킬 그건 없는데 항상 하늘이 구름이 엄마 아빠 이래 부근에 이래 있더라고요. 있으면서 여기 사료터를 조금 장악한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서 매일 자고 나오고 할 수가 없거든요. 치즈가 아마 힘이 약해져서 여기 사료터를 빼앗겼나 싶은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 자고 여기 사료 나는 거 먹고 이래 이래 나오고 이러더라고요. 저쭉 밑에도 지금 그릇 있죠. 거기도 지금 사료 투입하는 그 옆에가 겨울집이고 옆에는 사료 투입해 놓는 곳이거든요. 지금 새들이 엄청 더러워요. 더러워서 엄청 먹고 뱉어내니까 저거 지금 씻지도 못해요. 딱딱해갖고. 조금 있으면 물로 불어 계속 그리고 이렇게 뱉어내요. 이 시즌 되면 또 새들과의 전쟁을 해야 돼. 이봐 먹고 여기다가 전부 다 시커멓게 이거 지금 어떻게 제가 이래 할 수가 없거든요. 하루 갔다 오면 이렇고 하루 이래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봐요. 전부 다 물도 한 거 해놓으면 엄청나게 먹고 이래 엄청나게 배설하고 뱉어내고 이래요. 그러니까 온 여기 이 시즌 되면 또 진짜 춥고 여기가 얼어 갖고도 힘들지만은 새들이 온통 다니면서 여기 제다 막 또 이렇게 일을 만든답니다. 그래서 항상 할 일이 많아요. 보면 항상 여름에는 개미와 또 너무 더워 갖고 또 그렇고 겨울에는 겨울대로 이게 일이 엄청 많거든요. 여름에는 각종 벌레들과의 전쟁, 끊임없이 이래, 끊임없이. 여기 제가 왜냐면 아이들 좀 편안하게 해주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애들은 엄청 편해요. 근데 제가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아이들은 지금 진짜 여기 저기 쓰고 추우면 다 이래 아니고 다 이래 사용을 하더라고요. 물도 다 이래 물도 각자 먹으니까 서로 여기도 먹었다 이러니까 싸우지도 않고. 근데 제가 일이 너무 많아요. 물도 눈에 보여야 아이들이 먹기 때문에 제가 곳곳에 엄청 물을 많이 이래 해놨거든요. 그래서 안에도 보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제가 저기 보이시죠? 따뜻한 방석 저기서도 이래 할 수 있도록. 예, 겨울은 그나마 어떻게 이렇게 제가 곳곳에다가 쓸 수 있는 공간을 저 위에도 또 겨울집도 있고 사료 넣어 놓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마 겨울 지내는 거는 그나마 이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물은 또 따뜻하게 해갖고 저기 별도로 또 들고 와갖고 또 이래 해놨거든요. 어쨌건 다들 2025년 새해 새해에는 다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하시는 일 다 잘 되셔서 편안하고 행복한 날들만 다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쨌건 우리도 지금 우리나라가 엄청 시끄럽잖아요. 그래도 개개인이 자기 자리에서 아마 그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이 힘든 아마 상황도 잘 헤쳐나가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